We'll be singing, girl, put your love on me. I feel it all around, I feel it all around. We'll be singing.
자, 이거 개인적인 감정 아니고요. 정말로 민재홀릭님께서 첫 번째로 지금 상담 당첨되셨습니다. 설화스타를 선택하셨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유로FX입니다. 오늘 진입 자리가 있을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는데요. 설화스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오늘 경제지표 발표부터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유로 같은 경우는 달러랑 반비례로 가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달러의 오늘 이제 추세를 어느 정도 잡으셔야 돼요. 일단 비농 지표 중요하고요. 실업률 지표까지 중요한 상태인데 일단은 지금 비농 지표가 이전치보다 지금 예상치가 많이 낮은 상태예요. 근데 지금 달러가 전일장 같은 경우는 많이 상승을 해줬거든요. 그 기대감에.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 기대감이 상쇄가 되면서 지금 살짝 매물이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유로 쪽에서 반등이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시가 부근에서 살짝 반등 크게 나와줬었고요. 차트가 잠깐 <laughs> 날아갔네요. 그리고 이제 지표 결과가 먼저 이제 끝났을 때 이제 달러 쪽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면은 이제 유로가 밑으로 강하게 빠지겠죠. 그러면 이제 1.16075 라인 때 이제 지지 라인이 좀 강하게 이탈이 되면은 그때 매도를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e'll be singing, girl, put your love on me. I feel it all around, I feel it all around. We'll be singing.